들을수록 향상되는 삶, 업라이프 라디오입니다. 오늘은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구십 퍼센트도 부자 될 수 있는 방법이 핵심입니다. 신사임당님의 유튜브를 보고 이십 년 이상을 살면서 일반적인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에 공감이 가서 저도 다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 두 번째 부자 되는 방법이라는 것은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과는 조금 다른데요. 기존처럼 대기업 입사, 공무원 합격, 서울대 입학과 같이 모든 리소스를 다 투입해서 성과를 내야 하는 루트를 공략하는 게 예전 방식이라면 시간은 좀 더 걸릴지 몰라도 지속적으로 시도하면서 성과가 나오는 부분들을 찾는 루트가 바로 부자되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. 상위 십 퍼센트의 사람들처럼 천재이거나 탁월한 능력이 있으면 리소스를 다 투입해서 빠르게 성공하는 루트를 공략하면 되는 반면 구십 퍼센트의 일반적인 저와 같은 분들은 그럴 만한 능력이 안 된다는 것을 미리 파악하고 실패까지 미리 계획에 포함한 장기적인 계획을 짜는 것이 중요한데요. 실패의 횟수, 기간까지는 실패해도 내가 망하지 않는 규모, 생활비로 구조와 환경을 만드는 데 첫 번째로 목표를 둡니다. 예시를 들면, 어, 쉬우니 저의 계획을 설명드릴게요. 저는 육 개월 동안 돈을 벌지 않아도 살 수 있는 육백만 원을 규모로 정하였고 사월 십팔일부터 시월 십팔일까지를 저의 실패의 횟수, 어, 기간으로 만들어, 어, 주었습니다. 육 개월 후인 시월 십팔일부터 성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저는 다시 일을 시작해야겠지만 우선 첫 번째로 망하지 않는 규모와 실패의 횟수를 설정해 주었습니다.
첫 번째 스텝으로 열 개의 문제를 한 시간 동안 풀어야만 하는 시험을 저는 육 개월 기간으로 늘렸죠. 두 번째 스텝은 룰에서 벗어난 도구, 지렛대와 같은 것을 찾아야 해요. 그래야 이 바위처럼 이제 밀 수가 있겠죠. 만약 위 시험이 취업, 승진 시험, 공무원 준비라면 어, 상위 십 퍼센트의 룰에서 똑같겠죠. 저는 두 번째 스텝인 룰에서 벗어나는 도구로 유튜브를 활용, 육 개월 동안 매일 여섯 시간씩 영상 기획과 하루 한 번씩 업로드를 통해 성과를 내보려 합니다. 틀린 답안을 수정해서 내가 지정한 기간 동안 반복해서 정답을 제출할 수 있는 것. 이것은 상위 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할 수 없어서 이 부분을 공략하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정말 정답이라고 하면 간단하게는 돈이랍니다. 저는 유튜브를 도구로 사용하지만 블로그, 인스타그램, 스마트 스토어 등 어, 진짜 다양하죠. 현재에는 유튜브가 성공 확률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. 저와 같은 일반적인 사람이 하루 여섯 시간씩 최소 육 개월 혹은 망하지 않는 규모로 정해놓은 기간 동안 조회수, 좋아요, 댓글 등을 체크하며 개선하기만 하면 됩니다. 육 개월 후 시월 달을 예견해 봅니다. 백만 원이든 일억이든 와, 이게 돈이 벌리긴 벌리는데 이 돈 때문에 내가 이걸 계속 해야 돼? 그만해야 돼? 라고 생각하게 되고, 지금 벌어지는 돈 때문에 음, 유튜브는 계속하게 되는 것처럼 내가 멈출 수가 없는 것이 고민이 되게 될 겁니다.
내가 망하지 않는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, 어떻게 삶의 밸런스를 맞춰야 할지 고민이시거나 육 개월 동안 같이 힘내실 분이라면 함께 해보면 좋겠습니다. 영상은 엔딩곡, 어, 비지엠 하나 듣고, 어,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